자, 이제 치읓의 그림 단어를 찾아볼게요. 다음 그림의 첫 소리를 찾아 영표하세요. 책상, 책상, 책, 책, 츠, 츠, 치읓, 치약, 치약, 치읓, 창문, 창문, 치읓, 책, 책, 치읓. 그리고 치읓으로 시작되는 그림에만 치읓을 쓰고 색칠해 보세요. 이게 뭐죠? 침대, 침대. 하나, 둘, 셋. 축구, 축구, 치읓. 자, 숫자 7, 숫자 7, 7, 치읓. 전화기, 전화기 아니지요? 자, 다음에는 어떤 자음이 올까요? 다시 복습해봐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다음에 치읓이 옵니다. 잘했어요.